안녕하세요, 쁘니엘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내랑 블로그 쓰려고 고깃집 가는데 그 옛날에 유행했던 공룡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무슨 고기요?
공룡고기요.
Dinosaur 고기 먹으러 갈 겁니다. 이따 식당에서 봐요. 여러분 보고 싶었어.
여러분
여러분도 나 보고 싶었지. 와와와와 I need yeah.
워, 워, I need.
오, 공룡고기 시즌투 무한 리필 가보자고. 우선은 차돌박이랑 우삼겹으로 우선 시작을 해보자.
오케이.
차돌, 어, 우삼겹, 우삼겹으로. 그리고 은정씨 소갈비살에도 좀 하자. 응. 이거 소갈비살. 이건 내가 좋아하는 거.
좋았어.
됐어. 우선
사진만 찍어줘. 이거 찍어줘, 사진.
갑시다, 갑시다. 세팅도 다 됐고 불도 구워졌으니. 우와. 이야, 진짜 맛있겠네. 어때, 어때, 어때?
좋아, 좋아.
우리 블로거 은정씨 어때?
좋아요. 환상.
와, 환상이네. 찡이네.
이렇게
아따, 미쳤다. 여러분.
보고 싶었어.
아, 지기네, 지기네. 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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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게. 어, 잘 자르는데.
아,
오, 잘 자르는데. 역시 우리 집 기둥이야. 그렇지, 그렇지. 내가 결혼할 때 손에 물 안 묻힌다고 했지 고기만 안 자른다고 얘기 안 했어. 열심히 일해요, 빨리. 옳지, 옳지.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오구, 요요요.
어떠셨어요, 상호 씨?
아, 난 너무 맛있었어요. 이게 블로그 체험단을 하면서 좋은 점이 이렇게 밖에 나가가지고 음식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외식비가 안 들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공룡고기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일 인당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 식당이긴 한데, 그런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냉면 따로 시켜 먹은 거? 값만 둘이서 해서 만 원 정도 먹고 왔으니까. 그런데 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재방문 의사는 만빵이요.
오, 어떤 부위가 제일 맛있었어요?
음. 당연히 소갈비살. 소갈비살.
소갈비살. 그거 진짜 맛있더라.
네, 개인적으로 소갈비살을 되게 좋아하니까 되게 맛있었어요.
맞아.
아, 그래가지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블로그 하세요.
블로그 하세요. 블로그 하세요. 이만 쁘니엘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영상도 뭐 별거 없었지만
<laughs> 먹느라 없었어.
<laughs> 뭐 이렇게 하나둘씩 칼 가는 거죠 뭐.
맞아요.
음, 안녕.